시원하죠, 여러분? 지금 요 앞에 요, 요 나무, 나무 보이시나요? 요 나무. 음. 요거 이제 개암나무예요. 개암나무 잎사귀 한번 보세요. 잎사귀 요거. 요, 요, 요거, 요거, 요거. 음, 요, 요 잎사귀. 요 잎사귀 보면 잎이 이렇게 뾰족하죠. 끝이. 개암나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뾰족한 무슨 그 오리꼬리 같이 생겼다고 그래야 되나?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. 이게 개암나무고요. 이 개암나무에 우리 개암이 얼마나 열렸나 보세요 한번. 여기는 제가 이제 접수해 줬습니다. 아, 조금 더 있다가 한번 따서 한번, 이거 진자라고 그랬죠? 진자에 대해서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볼게요.